안녕하세요. 결혼 8년차 주부입니다. 너무 많은 일이 있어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써야 할지 모르겠어서 그냥 순서 없이 생각나는 대로 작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남편과 시누이는 보통 남매들과 좀 다릅니다. 이 때문에 이해가 너무 안 돼서 스트레스 받아 지금까지도 잠을 못 자고 있네요. 시누이와 제 남편은 7살 차이입니다. 시누는 자식이 2명 있고 남편과는 사별했습니다. 결혼 전부터 시누이가 본인 남동생, 즉 제 남편을 본인 남편처럼 행동하고 의지하고 살았나 보더라고요. 시누이의 상황을 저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합니다. 애 둘이 어렸을 때 사별했으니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인지 저도 조카들에게 잘해주고 주말이면 시간 내서 놀아주며 여행도 다녔었죠. 근데 문제는 시누이가 그냥 본처 같다는 겁니다. 반대로 저한테는 의지할 수 없는 사람이고요. 저한테는 너무 철없는 아들같이 굴어 그냥 저 혼자 스스로 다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신혼 초 남편이 전 여친과 톡을 하고 있는 걸 알게 된 후로 한 번씩 남편 폰을 보고 있습니다. 이건 남편도 알고 있고요. 아무튼 결혼 전 남편과 사귀고 얼마 안 있어 여름 휴가가 다가왔는데 뜬금없이 시누이와 조카들을 데리고 해외여행을 간다는 겁니다. 이 말을 듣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저와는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들끼리 먼저 정한 거니 뭐라 할 수 없다 생각하고 넘어갔는데 여행 내내 연락 한 통 없더라고요. 또 결혼하고 처음으로 시댁에 갔었는데 남편이 누나한테 반갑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남편을 보며 시누이가 바로 넌 나를 배신했어. 이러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응? 지금 이게 무슨 말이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넘겼습니다. 근데 그 뒤로 두세 번 정도 만날 때마다 같은 말을 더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와는 아무런 상의 없이 지들끼리 이야기를 끝내고 난 후 저에게 통보를 해오는 통에 정말 많이 싸웠습니다.
그냥 시댁에 가면 항상 둘이 좋아 죽고요. 뭘 사러 가거나 뭔가를 해야 할 때 시누이가 남편에게 나랑 같이 가자 하고 말합니다. 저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였기에 시댁이 불편해서 남편이 제 옆에 좀 있었으면 했거든요. 그리고 시댁 식구가 10명 정도 되는데 한 상에서 다 같이 먹질 못합니다. 그럼 꼭 저는 지 자식들이랑 앉고 남편과 시누이는 한 테이블에서 밥을 먹죠. 아무튼 이런저런 일들로 8년 동안 시누이 때문에 부부싸움을 엄청나게 많이 했었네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저를 첩으로 만드는 것 같아 차라리 바람을 피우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거기다 시댁 식구들이 생각 없이 말하는 게 집안 내력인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3년 동안 아이가 안 생겨서 시험관을 했었는데 38주에 사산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아이가 떠나고 난 후 저희를 볼 때마다 항상 시누이가 네 아주버님네랑 나는 애들이 있으니까 너네가 부모님을 더 신경 쓰고 챙겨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하며 상처를 줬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사이가 안 좋은데 본인이 하기 싫으니 떠넘기려고 생각 없이 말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외에도 형광등 갈아줘라. 이거 해줘라. 뭐 해줘라. 서울에 갈 일 있으니까 같이 가자. 이런 식으로 거의 매일같이 연락을 해옵니다. 조카들 얘기로도 서로 연락을 정말 많이 하고요. 그리고 최근 시누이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셨나 보더라고요. 저는 이것도 남편 폰을 보고 알았습니다. 저한테는 한없이 의지할 수 없던 남편인데 본인 누나한테는 내가 갈까? 필요하면 말해. 내가 갈게. 이렇게 톡을 보냈더군요. 매번 이런 식이니 시누이가 남편을 더 의지하는 것 같습니다. 시누이가 하나뿐인 누나와 토끼 같은 조카들을 가장 먼저 생각하라는 톡도 보내놨던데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참고로 지금은 저희도 30개월 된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근데 남편에게 아이와 아들은 제쳐두고 본인과 지자식들을 더 생각하라는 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요? 이걸 한 달 전에 봤었는데 시누이의 이 말이 너무 이해가 안 가서 계속 스트레스 받아 잠도 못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댁은 홀시어머니입니다. 아버님께서 돌아가셨거든요. 한 달 전 시아버지 제사가 있어 시댁에 갔었는데 거기서도 이상한 장면을 목격했네요. 소파에서 아기를 보느라 정신이 없는 상태였는데 시누이와 남편의 대화가 들리는 겁니다. 서로 지나가다 마주친 건지 시누이가 내 맘 알지? 내 맘 알지? 이렇게 딱 두 번 얘기하더라고요. 그걸 듣고 응? 이게 남매의 대화가 맞나? 하는 생각에 쳐다봤더니 서로 마주보고 웃고 있더군요. 아무리 봐도 이건 형제간의 우애가 아니지 않나요? 평소 남편이 누나를 정말 끔찍하게 생각합니다. 그 점이 저도 많이 서운하고 섭섭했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주지 않으니까요. 아무튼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일들이 항상 이게 남매 사이가 맞는 거야? 하는 생각으로 끝이 납니다. 결혼하고 휴가철만 되면 시누이가 당연히 저희와 함께 여행 간다 생각해서 그냥 안 가고 마음 편하게 있어야지 하고 몇 년째 휴가도 포기하고 사는 중입니다. 언젠가 남편과 해외여행을 갔었는데 신우도 데리고 가는지라 저도 여동생을 데려갔습니다. 그때 다녀와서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조카들 유전자 검사라도 해보라고. 여행기간 내내 그 둘이 부부같이 붙어 다니고 동생과 저는 뒤따라다녔거든요. 시누이가 혼자가 되고 혼자서 애를 키우는 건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해서 초반에는 나름 신경도 썼었고요. 근데 매번 시누이 때문에 싸우게 되니 그마저도 안 하게 됩니다. 너무 싸워서 이제는 말을 안 하지만 예전에 시누이 때문에 딱 3번 이혼하자 한 적이 있었습니다. 기분 더럽다. 너는 몸만 여기 있지 마음은 네 누나한테 있다. 라고 하며 울고불고 지랄 발광을 해봤지만 결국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은 아이가 있어 이혼 결정을 쉽게 내릴 수 없다 생각했는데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받아 한 달 내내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했더니 살도 많이 빠지고 탈모도 오는 것 같네요. 계속 생각하다 보니 요즘에는 내가 그냥 평범한 남매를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가? 내가 이상한가? 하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뭐가 뭔지 헷갈릴 지경이네요. 그럼에도 아직까지 내 맘 알지? 이 말이 머릿속에서 자꾸만 맴돌아 이혼만이 답인 건가 싶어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둘이 애는 진짜 잘 키우겠네요. 남편이 저러는 건 쓴이가 혼자 자기 자식을 잘 키우니 저러는 겁니다. 이럴 때는 모든 걸 내려놓으세요. 일단 애는 주고 이혼하세요. 둘이 하는 걸 보니 애 셋도 잘 키울 것 같다 하고 잘 부탁한다고 하세요. 그 시누이는 쓴이가 있으니 지가 우위에 있다고 과시하느라 저러는 겁니다. 일단 쓴이 먼저 손을 놓으시고 님의 행복을 찾으세요. 남편한테는 난 할 만큼 했으니 그만 놔달라고 하시고요. 절대 누나를 비난하거나 하지는 마세요. 그냥 나는 지쳤으니 모든 걸 놓겠다고 하세요. 두 번째, 누나 마음은 잘 알면서 와이프 마음은 모르는 남자네요. 그냥 애도 주고 이혼하자 하세요. 다른 분 말씀처럼 조카 둘도 잘 키우는데 셋이라고 못 키울까요? 더 기다려봤자 남편이 달라질 사람 같지 않습니다. 쓰니 화병만 키울 공산이 큽니다. 그냥 지쳤고 이제 더는 못하겠다. 애는 네가 키워라. 이혼하자 하고 양육비 보내주고 끝내세요. 세 번째, 저러는 걸 결혼 전부터 알았으면서 결혼을 결심한 것부터 이해가 안 되는데요. 저런 상황에서 시험관까지 해가며 애는 왜 낳은 거예요? 사람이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었어야죠. 님 자리가 아예 없는데 굳이 왜 그러셨나요? 남편이 엄청 치명적인가? 저라면 그럴래 시간에 더러워서 때려치우고 나오겠습니다. 네 번째, 저도 남동생이 있지만 너무 소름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주위 남매들을 보면 대부분 생사 확인이나 집안일을 논할 때 연락하고 결혼하면 명절에나 보는 정도입니다. 근데 저게 뭐 하는 거죠? 저희는 둘이 여행은커녕 외출도 한 적 없어요. 집에서 같이 밥 먹어도 각자 휴대폰만 보는데 너무 소름 끼치네요. 오죽하면 쓴이 동생이 유전자 검사 얘기까지 했을까요? 다섯 번째, 울고불고 이혼하자 하면 뭐해요? 실천을 못하는데. 저들도 아는 거죠. 님이 이혼 못할 거라는 걸. 애가 없을 때도 아니 연애 때도 그 꼴 다 보고 결혼해 살면서 뭘 이제 와서 애 핑계를 대나요. 남편에 미쳐서 못 놓겠으면 그냥 님 팔자려니 하세요. 남편은 절대 안 바뀔 겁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